자, 이제 복소수 단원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제 새로운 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허수단위 i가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허수단위 i는 제곱하여 마이너스 1이 되는 새로운 수 i로 나타나기로 한 거고요. 이 i를 허수단위다라고 한 거죠. 제곱해서, 그러니까 i를 제곱했더니 뭐가 마이너스 1이 되었다라는 얘기죠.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새로운 그 수를 i다라고 한 거예요. 자, 그럼 어떠한 수 x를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1이 되게끔 하는 그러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가 있겠죠. 그죠? 플러스 i를 제곱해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를 제곱해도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복소수를 보면요. 자, 우리가 이제 크게 중학교 때까지 배웠던 수의 체계가 실수였고요. 이제 고등학교 지금 와서 허수를 배우게 됐죠. 이 둘을 묶어서 우리는 복소수다라고 해요. 복소수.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복소수를 편의상 a 더하기 bi라 볼 거고요. 이때 이 a를 실수부, a와 b는 실수예요. 실수부에 해당이 되고 i 앞에 있는 이 b를 허수부, 허수 부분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복소수 a 더하기 bi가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허수 부분이 사라져야 되겠죠. 그래서 b 부분이 0이 나와야 돼요. B가 0이면은 이 복소수는 실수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허수는 또 두 가지로 분류가 돼요. 하나는 순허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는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있어요. 그럼 순허수란 얘기는 말 그대로 순수한 허수, 아주 순수한 거죠. 그럼 허수 부분만 살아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때는 실수 부분이 날아가야 되고 이 허수 부분은 사라지면 안 되죠. 이 허수 부분만 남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순허수가 아닌 허수란 얘기인 거니까 둘 다 살아 있어야 되겠죠. 순허수도 아니고 완벽한 허수도 아닌, 순허수가 아닌 허수인 거니까 완벽한 실수도 아닌 거니까 A도 0이 안 되고 B도 0이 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여기 순허수가 아닌 허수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고 나와 있네. 자, 그래서 이제 보기를 보면요. 복소수 1 더하기 2i의 실수 부분은 1이죠. 허수 부분은 2가 되겠고, 자, 실수 3은 3 더하기 0 곱하기 i로 표현할 수가 있으며 실수 부분은 3, 허수 부분은 i 앞에는 숫자니까 0이 되겠죠. 자, 순허수 마이너스 5i는 0 마이너스 5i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실수 부분은 0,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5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 상등 조건이죠. 그죠? 우리 같다라는 건 상등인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복소수가 상등할 조건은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서로 같다를 이용해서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좌변에는 a 더하기 bi라는 복소수가 있고요. 우변에는 c 더하기 i라는 복소수가 있겠죠. 얘네들이 서로 상등, 같기 위해서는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즉 a하고 c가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이렇게 같아야 되겠죠. b하고 d가 같으면은 두 복소수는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건 a 더하기 bi가 0인데 얘가 같다는 얘기는 여기가 결국에 0 더하기 0 곱하기 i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실수 부분은 0, 즉 a는 0이고 허수 부분 b는 0이다, 이런 얘기가 돼요. 뭐 켤레 복소수라는 거는 자, 복소수 a 더하기 bi에 대해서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거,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복소수 a 더 a-bi를 a 더하기 bi의 켤레 복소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기호로는 그 원래 주어졌던 복소수 위에다가 막대를 하나 긋는 거죠. 이거 바라고 읽어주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a 더하기 bi의 위에 체크가 이런 식으로 바가 딱 거져 있다면은 밑에 있는 a 더하기 bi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a-b다라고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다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 보면 복소수 z가 실수이면은 z하고 z바는 같죠. 어차피 실수니까 허수 부분이 사라져 있기 때문에 실수는 켤레를 해더라도 실수가 되거든요. 아무런 변화가 없기 때문에 원래 처음에 주어져 있던 복소수와 그 켤레 복소수는 같게 되고요. 자, z가 순허수이면은 z는 마이너스 z바랑 같다라고 되는데, 자, 얘를 좌변으로 이항을 해볼게요. 그럼 z 더하기 z바가 0이 나왔죠. 자, 둘이 합해서 0이 나왔다는 얘기니까 결국에 이 z가 순허수란 얘기죠. 켤레, 봐요. Z라는 게 만약에 Z가 실수라면은 이 Z나 Z바가 같단 말이야. 그럼 0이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0이 나오려면은 둘이 더해서 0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 Z가 무슨 값이다? 순허수가 돼야 되겠죠. 아, 앞에 부분이 만약에 3i면은 뒤에 부분 마이너스 3i 이렇게 더해서 0이 나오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해 줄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허수는 대소 비교를 할 수 없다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쭉 나와 있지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i라는 거랑 이 i가 있는데 둘 다 허수잖아요. 그죠? 둘 다 허수인데 얘네들은 뭐 얘가 큰지 얘가 큰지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허수는 대소 비교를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 정도로만 알고 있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개념원리 익히기의 147번을 보면은, 자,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나타내라고 했었으니까, 자, 실수 부분은 앞쪽에다 실수 부분 쓸게요. 2가 되겠고요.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3이 되죠. 자, 실수 부분은 0이 되고요. 허수 부분은 5가 되겠고, 자, 얘는 뭐 실수 부분이 루트 3 마이너스 1이고 허수 부분은 없죠. 그죠? 0이 되겠고, 얘는 실수 부분은 4가 되고 허수 부분은 1, 실수 부분 이렇게 하트 쪼개면은 3분의 1, 허수 부분도 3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148번은 상등이잖아요. 두 복소수가 같은 좌변 우변 같아야 되는 거니까 실수는 실수 부분끼리, 자, 그럼 허수는 허수 부분끼리 같아야 되니까 y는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자, 얘는 x는 없죠. 여기 0이니까 실수 부분이 0 나와야 되고 y 더하기 3이 5가 돼야 되는 거니까 y는 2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x 실수 부분이 3인 거니까 x-1이 3 나와야 되죠. 그럼 x는 4가 되겠고 2y-1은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니까 y는 0 되겠네요. 0. 자, 얘는 실수 부분만 있죠. 그럼 x는 4가 되겠고 허수 부분은 사라져야 되니까 y는 3. 자, 얘는 x 더하기 y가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2x 빼기 3y는 8 나오셔서 두 식을 연립을 해주면 됩니다. 연립하면은 x가 1 나오고요. Y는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돼요. 자, 켤레 복소수는 허수 부분 앞에 있는 부호로 바꾸는 거니까 이거의 켤레 복소수는 3 더하기 4i. 얘는 5i가 되겠고요. 얘는 마이너스 3 루트 2i. 얘는 실수 부분밖에 없죠. 그냥 그대로 실수로 나오는 거고, 얘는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2i 이렇게 되겠네요. 자, 복소수의 뜻입니다. 옳은 걸 찾으랍니다. 자, 일단 허수, 우리가 허수는 대소비교가 불가능하다라고 배웠기 때문에 1번은 벌써 틀렸어요. 자, 루트 9. 자, 루트 9라는 거는 3이잖아요. 그죠? 그럼 3은 실수죠. 실수는 복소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죠? 2번은 일단 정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대소비교 안 되죠. 자, 이거 x 어떠한 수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그런 x 제곱근이죠. 마이너스 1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i가 있는 거죠. 이건 i만 있다라고 했었으니까 틀렸고, 자, 실수 부분은 3이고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1이죠. 얘도 틀렸네. 정답은 2번. 자, 순허수가 아닌 허수를 찾으래요. 순허수가 아닌 허수니까 얘는 실수죠. 틀렸고, 얘도 실수 틀렸고, 얘는 순허수죠. 틀렸고요. 얘가 되겠죠. 순허수가 아닌 허수. 실수 부분도 0이 아니고 허수 부분도 0이 아닌 거. 자, 얘는 순허수죠. 틀렸습니다.
자, 150번은 일단 1번은 뭐 옳지 않은 걸 찾으래요. 자, i제곱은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0보다 작은 거니까 얘는 맞는 거야. 7의 허수부는 0 맞죠? 자, 얘는 순허수다 맞죠? 자, 순허수가 아닌 허수이다 맞죠? 자, 여기서 b가 3일 때는 여기서 a 더하기 b 마이너스 3i는 b가 3일 때 실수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b가 3이 되더라도, 그죠? 얘는 실수가 꼭 아닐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a가 뭐 i가 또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 이렇게 a 값이. 그래서 5번은 뭐 확실치 않다. 그래서 5번은 틀렸다는 얘기예요. 순허수를 모두 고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얘는 순허수죠? 얘는 안 되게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안 되고 얘도 순허수가 되죠. 그래서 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